Go go top 브라이드. 어.
지리네.
어, 뭐야? 아, 나다. 짜란.
너 오늘로 또 해야겠다.
이게 죽음이라는 건가?
야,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호로로로로로로로. 어야, 반갑다.
너냐?
어.
지리네.
그냥 개패. 그냥 컷이요.
제거하라, 제거하라, 제거, 제거하라.
응, 나 서리대기야. 아, 양꼬치 먹고 싶다.
먹어.
아이씨. 아, 흐웨이 일코라 졌다. 나쁘지 않아. 세 번째 순서 나쁘지 않아.
다 먹어. 워프 들어가서 스킬 한 번씩 쏴.
오케이, 이거 내 거. 오, 나왔어요.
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
쓰죠. 선봉대 하나 더 사고, 나 사선봉대 해야지. 그리고 워프 들어가서 스킬 한 바퀴 사이클 돌려주고, 뻥. 갑자기 또 올리.
아, 이게 나왔으려나.
그, 그, 너무 오랜만에 그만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구슬이다, 구슬. 자, 음, 예, 여섯 시. 어, 신나가
많이 아플걸. 흐웨이 망토, 아 뭐야, 모자 썼다.
십만.
이러면 해볼만 하지. 뭐야, 나갔나? 안 나갔네.
사,
하나 끼고 있는데.
나 사연패 중인데 얘는 왜 달려? 어, 얘 꼴찌만 나.
먹어야
크크, 피오라 뺏기 성공.
베베베베. 이거를 가 이거는 자, 바로 피다 죽은 보스가 그거지.
나이스. 이겨버렸지. 김오지. 우리 진짜 비상하게 쓴다.
나도 알아.
진짜 양아치같이 쓰네.
맞아, 나도 알고 있어. 나 머리.
가만히 있어줄래? 정물화에 잘 어울리겠어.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내가
어떤 거임?
마법을 보여주지.
그래서 랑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오, 나 워익 일성이었구나. 이제 알았네. 음.
뭐가 이렇게 안 나와?
뭐야, 얘도 설이 될까? 어, 칠설이네 얘. 어, 아, 나구나. 삼설이. 응, 안 될걸? 흐이 딜 아- 많이 아플걸?
너 아시구나.
와, 흐, 흐웨이 딜량 혼자, 혼자 다 했네.
아, 깨졌다. 그러니까 재밌네. 나 아직 보호술사를 못 껴가지고 좀 안타깝다.
야, 이 미친놈 백스 배리어 왜 저래?
아름다운 작품으로 너의 죽음.
왜?
백스 그냥 배리어가 거의 구십 퍼센트 차.
그게 인생이야.
누누 맛있어.
아이고,
힘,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
다음에
두 개만 나오면 된다. 그러면 완성. 진짜 역하긴 하다.
탱크, 탱크들이야. 탱크들의 뒤에 남이랑 뒤에 힐러 소라카까지 해놨어. 네.
진짜 역해.
소라카한테 힐, 뭐야 저거 주문력 뭐야 마나 올려주는 템 껴주려고 나중에. 그럼 정말 즐, 즐겁지 않을까? 워윅템 어떤데?
아니, 배리어가 진짜 역하다.
왜?
죽어, 이 자식아.
안돼. 아쉽다. 소라카가 빨리 그거 꼈어야 되는데 템 꼈어야 되는데 템이 없어.
아, 흐웨이 만 오천 딜 넣었어. 열심히 일한다.
어때? 지리지?
진짜, 진짜 개두들겨 팼다, 애들.
저격이야.
하나 나오면 된다. 두 개만.
아름다운 작품으로 너의 죽음을 애도할게.
승리가 눈앞에 있다. 힘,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
안 나왔네. 아, 아쉽다. 한 마리만 나오면 해볼만한데, 게임. 하지만 스웨인 삼성이라 잘 버티죠.
인정.
어, 우리 스웨인 안 녹아요. 나왔냐.
움직이지 마.
음, 게이득.
가만히 있어줄래?
다이애나 하면 팔설이네.
정물화에 잘 어울리겠어.
어. 야, 텐더야, 네가 흐웨이 갖고 있어봤자 내가 흐웨이 삼성 찍어버렸다.
쇼진이 좋은 것 같아. 템 더 많아서 좋을 것 같아. 왜 이렇게 템 잘 떴노?
미쳤네. 템 진짜 잘 줬다.
아, 우리 흐웨이 열일했죠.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정손 줘가지고 올라프 피읍겜을 만들어야겠다. 가자, 라프라프 올라프야. 너도 삼성 만들어줄게. 라프라프 올라프.
갑자기 썼어?
어, 나 이겼어.
누구한테 복제기 쓴 거야?
흐웨이.
쟤 삼성 아니었어 원래?
얘가 삼성이었어.
그러니까 아니 쟤
스웨인이 삼성이고 흐웨이가 삼성이 아니었어.
아 그래?
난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미 보았지. 고통스러운 추억.
아, 뭘 줘야 되냐 올라프 템. 아, 뭔 템을 이상한 것만 주냐. 일단 얘는 무조건 이기는데 지금은 제 텐더가 문제네. 어, 텐더 졌네 나한테. 게이득.
이제 됐나?
공략법 알았다. 저 어떻게 잡아야 될지. 머리 삼성 찍었네. 미쳤네. 어이 삼성에 템만 잘 줘도 집도 안 죽던데 어이 이거 장난 아니네.
잠깐만. 아, 오공삼성도 찍었어? 와, 이제, 야, 이 새끼 진짜 자신감 있다고 이제 앞에다 두는 거 봐, 원딜을.
이제 흐웨이가 지금 뒤에 났네. 이제 앞에서 이즈리얼 뻐긴 다음에 뒤에서 흐웨이딜 하려네. 흐웨이랑 바루스. 이즈가 저기 앞에서 까불고.
진짜 이겨줘. 나이스, 이겼다.
오? 흐웨이가 아직 풀핀데 스웨인도 아직 반피도 없어.
이겨, 이겼어.
와, 이겼다.
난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미 보았지.
나가 새끼 한번 외쳐줘.
고통스러운 추억을.
어우, 졸려. 어우. 계속 도망가냐, 짜증나게. 아, 또 이겼지? 뭐 흐웨이 자르면 될 줄 알았나? <laughs> 아, 뭐 먹어야 되지?
템이라도 잡아먹었네.
아씨, 모기. 아, 쇼진을 줄까? 아, 거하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잘 모르겠다. 아, 이거 템 누구 주지? 아, 쇼진 누구 줘야 되냐? 질련 뭐 저 하나 더 날려. 와, 쟤 이상한 망토 먹어가지고 졌어.
너가?
어.
한방 치는 뭐야?
뒤지면은 세 명으로 분리하는 거.
그런 게 있어?
아씨. 응, 안 돼. 야, 텐다 나가라. 에이, 뭘 그렇게 구차하게 하고 있냐.
음, 눈보라가 오고 있어.
어, 흐웨이 삼성인, 아, 아니고, 어? 삼성이야? 어, 깜짝이야. 야, 흐웨이 삼성 못 만들어. 개수 없어. 치킨 텐더 같은 놈 포기해라.
왜 내가 쳐줘? 포기해라. 아, 크크, 포기해라. 이렇게. 사실 나는 꼴찌인데 거의. 아, 크크, 포기해라. 이러면 진짜 꼴 받겠다.
차 한잔 하자고? 나야 좋지.
아, 모르겠다. 이길려나.
어이, 왜... 어, 얘 게임 안 하는데? 안 하는데 게임 지네 내가 지금 계속.
다리 약간 옮겨봐. 지금 흐웨이가 너 기준으로 오면 한 왼쪽 밑이나 오른쪽 위야.
아, 흐웨이가 이즈궁만 안 맞으면 되는데 왜 자꾸 맞냐. 아, 미치겠네 게임. 어디다 놔야 될지 감이 안 오네 이러면. 어, 이겼다. 뭐야. 어, 게이드.
왜?
그냥 운 좋게 잡았어. 아, 김어링.
참.